오늘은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것은 22절에 다윗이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 오늘 이 시의 배경을 이렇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 시는요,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다윗이 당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이 시편 55편의 내용을 근거해서 아마도 다윗의 그 아들 압살롬이 다윗에게 그 반역을 일으키거든요. 그때 원래 다윗의 동료였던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압살롬 편에 서가지고요, 그 모사의 역할을 참 이렇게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감당하게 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압살롬 반역 당했을 때 아히도벨의 그 배신을 경험한 사건과 연결해서 좀 이렇게 말씀을 이해합니다. 어찌 되었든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우리가 배신을 당했을 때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부분 또한 또 여호와께 맡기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첫 번째는요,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려면 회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1절인데요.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1절에 하나님께 내 기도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다윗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C.S. 루이스라는 사람은요, 고난이 하나님의 확성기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고난이 오면 하나님의 음성이 더 잘 들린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고난이 오면요, 하나님의 음성만 잘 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필요한 게 있는데 우리의 목소리가 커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사람들에게 크게 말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크게 부르짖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문제를 해결을 넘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때 하나님께 크게 소리내어 기도하기 힘든 이유가 전 1절 후반절에 있다고 봅니다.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를 안 합니까? 지금 내 상황만 보면 하나님이 숨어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 부재하신 것처럼 느껴지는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이 작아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4, 5절에 자기의 그 심정을 고백하는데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예, 5절에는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4절을 쉽게 말하면 다윗은 지금 마음이 아파서 속이 뒤집어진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마음의 상처 때문에 괴로워하면요, 자기 자신 말고는 아무도 공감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순간들이 있죠. 그 누구에게도 이렇게 말할 수 없는, 왜냐하면 말해도요, 이 상황에 대해서 누군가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처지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5절에 다윗은요, 이게 고통이 너무 심하니까 죽음의 공포가 지금 자기를 두려움과 떨림으로 덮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제일 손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회피해버리는 것이죠. 다윗도 솔직히 지금 이 문제에 대해 회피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음을 6, 7절에 보면요, 나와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리리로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 6절에 다윗은 비둘기같이 멀리 날아가고 싶다. 그래서 7절에 아무도 없는 광야에 그냥 혼자 있고 싶다라는 거겠죠. 여러분, 이것은요, 현실 도피하고 싶어하는 그의 감정을 나타냅니다. 대적들이 없는 곳으로 가버리고 싶다라는 것이죠. 이런 감정은 자칫하면 극단적인 선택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다윗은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 하나님께 이것을 내어놓는 것은요, 회피하기 하지 않겠다라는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요, 회피가 아니라 회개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청년용 큐티 나의 참된 피난처 예수님에 보면요, 이 청년은 학벌 욕심과 인정 욕구로 대학 입시를 이렇게 사수를 한 청년이 사회복무요원으로 군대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돼서 근무를 시작했는데요. 근데 이런 강박이 있는 거예요. 뭐냐? 사수를 했으니까 시간 낭비를 했잖아요. 이 복무 시간 2년을 최대한 열심히 살아야 한다라는 그런 강박이 있는데 거기 이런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가지고 와봤는데 시편 기자는 불안과 두려움을 하나님께 맡기며 구원으로 나아가는데 저는 진로와 미래에 대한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요양원 근무를 하면서도 강박적으로 인터넷 강의를 시청했습니다. 이렇게 업무에 집중하지 못하니 어느 날 어르신들에게 나누어 드려야 할 배식 카드를 엘리베이터에 박고 말았습니다. 배식 카트인데 제가 잘못 썼네요. 배식 카트는 다 엎어져 점심시간이 지연되었고 엘리베이터까지 고장이 났습니다. CCTV 속에 저의 모습을 확인한 담당자님은 업무에 집중하지 않는 저를 질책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회개하기는커녕 담당자님을 피해 다녔고 저의 불안과 우울은 결국 미디어 중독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회개하기는커녕 이렇게 회피했다라는 거죠. 그렇게 복무한 1년이 되어 저의 업무는 어르신들의 빨래와 옷을 정리해 각 층에 나누어 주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두 손이 자유롭지 못하니 이어폰으로만 미디어를 접할 수 있었고 교회 지체들의 권면으로 그날의 큐티 설교를 들었습니다. 차츰 현실을 회피해 표류하며 미디어와 공부로 도피했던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불안할 때 말씀을 찾지 않고 강박적으로 공부에 매달리던 저의 연약함을 회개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요, 진짜 도망가야 되는, 진짜 회피해야 되는 광야가 어딜까요? 7절에서의 광야는 아무도 없는 곳이거든요. 회피하는 곳이거든요. 여러분, 근데요, 이 광야라는 단어와 말씀이라는 단어가 어근이 똑같습니다. 광야는 미드바르고요. 말씀은 다바르입니다. 우리가 진짜 가야 되는 광야는요, 말씀이 들리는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요, 이유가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다윗은 왜 압살롬으로부터 또 아히도벨로부터 배반을 당해야 했겠습니까? 그것은요, 여러분, 먼저 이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은요, 밧세바의 할아버지입니다. 밧세바, 다윗이 불륜을 저질렀잖아요. 남의 아내를 뺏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단지 정치적 반역이 아니라 다윗이 그 밧세바 사건이 가져온 후폭풍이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 배반당하는 사건을 통해서 자신의 이 죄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상처를 남겼는지를 돌아봐야 되는 회개의 기회였다라는 거예요. 그는 우리아를 죽였죠. 밧세바를 빼앗았죠. 한 집안을 갈라 놓았다라는 것을 이 아히도벨의 배신의 사건을 통해 돌아보아야 하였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지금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되겠죠. 왜 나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까? 곰곰이 돌아보면요, 암논이 다말을 강간했을 때 다윗은요, 회피했습니다. 아무 조치를 하지 않았었고요. 또 압살롬이 2년 동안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다윗은 압살롬을 만나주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가정에서의 그 역할 중에 다윗이 회피하고 있었던 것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관계나 어떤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회피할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내가 말씀이 들려짐으로 회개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나는 고통 중에 도망치고 싶을 때 어디로 향합니까? 세상입니까? 하나님입니까? 그래서 1절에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갔다라는 것이고요. 지금 내가 회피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가운데 말씀 앞에 나아가서, 아까 이 말씀이란 단어는 제가 그 광야라는 단어로 또 어근이 같다 설명드렸죠. 회개하며 돌이켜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어떤 일들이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것을 회피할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회개함으로 돌이켜야 되는 부분이 무엇이 있는가를 보자라는 것이겠죠. 두 번째로는요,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려면 하나님으로 나를 채워야 합니다. 12절부터 14절인데요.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12절이 이게 무슨 의미냐?
여러분, 이 대적이 다윗에게 있어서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대적이라면 다윗은 얼마든지 참을 수 있었을 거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그 대적이 누구냐? 13절에 보니까요. 너는 너로다 곧 나의 동료, 나의 친구, 나의 친우라는 거죠. 동료라는 것은 동등한 지위의 사람이었었고요. 친구는 뭐 친한 사람, 친우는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구절은 지인에게 배신당한 그런 극한 다윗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어요. 심지어 얼마나 친밀하게 지냈는지 14절에 보니까요. 성전에서도 함께하며 가깝게 지냈던 친구였다라는 거겠죠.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라는 것은요, 어찌 보면 우리들에게는 같은 공동체에 속해 있는 그런 친밀한 사람으로부터 당하는 배신이었었다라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억울한 마음이 여러분 사실 더 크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쓰라린 아픔 가운데 다윗이 사로잡혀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게 16절부터 18절에 나오는데요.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정오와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다윗이요, 하나님께 16절에 부르짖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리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17절을 보시면 다윗이요 기도하겠대요. 언제 기도하냐? 저녁에 기도하고 아침에 기도하고 정오에 기도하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께 대한 자세가 달라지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런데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이제는요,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되는 게 있는데 체질 개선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기도 안 하던 사람은요, 기도해야죠. 아침에만 기도하는 사람이라면요, 점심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게 되어지는 이 영적 체질 개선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께 대하여서 여전히 그대로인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는요, 아무 일도 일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겠죠. 여러분, 10절에 보면 다윗을 배신한 이들이 주야로 성벽에 두루 다닌다고 하였거든요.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성벽을 다니고 있으니 다윗은요, 더 많이 기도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난 아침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고 정오에도 기도하겠다라는 이 태도를 우리가 본받자라는 것이죠. 여러분, 문제가 있는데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왜 더욱더 말씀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까? 다윗이 저녁과 아침과 정오라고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은요, 기도가 그의 최고의 우선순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중요한 것은요, 다윗이 왕이었다는 사실이죠. 왕이면 의지할 만한 게 얼마나 많습니까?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자신은 의지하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왕이 아니잖아요. 할 수 있는 게 다윗만큼 많지 않습니다. 근데 왜 다윗만큼 기도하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원수가 달라져 있기를 기대할 것이 아니라 이 기도 가운데 여러분 아침, 점심, 저녁으로 기도하면 누가 달라질까요? 기도자가 달라지게 됩니다. 다윗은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18절에 뭐라고 합니까? 대적하는 자가 많지만 그가 하나님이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다윗은요, 인생의 경험을 통해 이걸 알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지금까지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었잖아요. 근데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 놓았을 때 하나님은 그 자리에 평화를 채워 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기도 응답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평안입니다. 여러분, 평안하면 됩니다. 문제가 아무리 커도 그 폭풍과 같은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 일어나도요, 하나님이 나를 평안하게 하시면, 잠잠하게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평안함이 여러분들에게 임할 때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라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20절을 보면, 22절을 보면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다윗은요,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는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예, 그럴 때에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하는 것은요, 지금 자신에게는 흔들림이 있어요. 근데 이 흔들림이 영원토록 지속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네, 제가 이제 오늘 입대하는 우리 군대 입대하는 친구가, 우리 청년이 있는데 어제 만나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예, 이 친구가 이렇게 군대에 입대하다 보니까 저도 좀 여러 가지로 좀 생각을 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청년에게 해주었던 말은 무엇이냐면, 그곳에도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것을 좀 이야기해 줄 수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저도 그곳에서 또 만났던 선임이었던 청년이 지금 우리 교회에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일도 있고요. 지난 주일에는요, TV를 잠깐 봤는데 역사 강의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름이 좀 낯익더라고요.
누군가 보니까 제가 군대에 입대했을 때요, 지휘자님이셨던, 당시 소령이셨던 분이거든요. 그분이 참 저를 많이 도와주셨었거든요. 그래서 군대에서도요, 예, 어떻게 제가 군대에서 그 계급이 낮은데 성가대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분이 소령이었기 때문에 이제 성가대도 하고요. 가끔은 밖에 나가서 이렇게 뭐 맛있는 것도 사주셨던 분이 있는데, 지금은 그분이 박사가 돼가지고 이렇게 그 역사 강의를 하는 것을 TV에서 이렇게 보게 되었거든요. 저는 그걸 좀 보게 되어지더라고요. 저도 제 군대에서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줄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해결해 줄 수 없죠. 그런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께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주셨던 것을 좀 보게 되어지더라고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짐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하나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는요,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나는 상처와 배신을 당할 때 어떻게 마음을 다스립니까? 그 아픔을 하나님께 가져가 부르짖습니까? 여러분이 아픔을 하나님께 가져가 부르짖는다라는 거, 다윗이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부르짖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근데 제가 아까 다윗이 왕이었다는 거, 시간 없죠. 의지할 거 많죠. 근데 하나님께 아침, 점심, 저녁으로 부르짖었다라는 이 태도가 우리에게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또 한 가지는요, 나의 모든 짐과 걱정을 하나님께 맡깁니까? 내가 해결하려고 합니까? 여러분들의 짐과 걱정을 정말 하나님께 맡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요약하면요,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려면 첫째로는요, 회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다윗에게 주어진 사건은 회피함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회개함으로 해결될 문제였다라는 측면으로 제가 아까 아히도벨, 압살롬 측면에서의 또 그 부분을 설명드렸고요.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려면 두 번째로는 하나님으로 나를 채워야 합니다. 다윗이 아침, 점심, 저녁에 기도하겠다라는 이 결단이 우리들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에 다윗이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을 당합니다. 그 마음을 누가 헤아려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아픔, 문제들이 다가올 때 회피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살고 싶다. 다윗도 광야에서 살고 싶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때면 공동체를 떠나고 싶고 하나님을 떠나서 그냥 마음대로 살고 싶은 순간들이 우리들에게 왜 없겠습니까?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진짜 피해야 될 광야는 아무도 없는 곳이 아니라 말씀이 들리는 곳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 앞에 서지 않으면 우리는 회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문제 속에서 내가 회개해야 될 것이 있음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다윗의 입장에서는 압살롬을 방치한 그 나의 죄, 아히도벨을 생각할 때는 다윗은 한 가정을 깬 나의 그 죄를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발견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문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다윗이 오늘 말씀에 보면 아침, 점심, 저녁으로 기도하겠다고 합니다. 그는 왕입니다. 얼마나 할 일이 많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아침, 점심, 저녁에 기도하겠다고 합니다. 그는 의지할 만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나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기도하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렇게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좀 달라지기 원합니다. 큐티 안 하던 사람이라면 이제는 큐티 하겠습니다. 정말 이 새벽 기도에 안 나오는 사람이라면 이제는 새벽 기도 나오겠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그 영적 체질 개선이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그럴 때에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을 경험케 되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